일본이 독도보다도 더 탐내는 한국의 영토가 있다. 제주도 남쪽 바다부터 일본 오키나와 해구 직전까지 이어진 대륙붕인 칠광구 한일공동 개발구역이다. 칠광구는 서울의 약 124배인 8만 2천 제곱킬로미터에 이르는 면적과 세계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의 10배에 달하는 원유와 천연가스가 묻혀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유가를 배럴당 50달러로 단순 계산해도 경제적 가치가 무려 5조 달러, 우리 돈으로 5,600조 원에 이른다. 1970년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이 지역을 칠광구로 설정하고 영유권을 선포하자 일본은 한일 간 서남해 해저 지역은 공유 대륙붕이기 때문에 등거리 원칙에 따라 중간선으로 영유권을 나누어 가져야 한다며 반발했다. 당시 일본이 경제 원조 중단 카드까지 꺼내들며 칠광구에 대한 압박을 가했고 한국 정부는 1974년 한일공동 개발협정을 체결했다. 협정에 따라 칠광구는 1978년부터 50년간 칠광구의 이름을 한일공동 개발구역으로 바꾸고 개발을 양국이 반드시 같이 하게 됐다. 양측은 2004년 공동운영위원회를 열고 칠광구 탐사 내용을 교환하기로 했지만 일본은 경제성이 없었다며 공동탐사 중단을 일방적으로 선언했다. 개발이 중단된 현재 한국과 일본에 이어 중국마저도 칠광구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기 위해 대륙붕한계위원회에 자료를 제출한 상태이다. 현재 한국은 칠광구의 중심부에 이어도 종합해양기지를 짓고 일대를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다. 하지만 거리상 칠광구가 일본 오키나와 해구에 더 가까운 만큼 계약이 끝나면 일본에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 한참 뒤인 2004년 미국의 국제정책연구소인 우드로 윌슨 센터가 낸 보고서에서도 동중국해 천연가스 매장량이 사우디아라비아의 10배에 달할 것이란 구체적인 추정 매장량까지 나왔습니다. 여기가 노다지라는 보고서가 나오니 1970년 박정희 정권은 제주도 남쪽에서 일본 오키나와 앞에 이르는 칠광구를 우리 땅이라고 선포해버립니다. 그런데 칠광구 위치를 보면 느끼시겠지만 사실 이게 우리 땅이라고 하기엔 일본 쪽에 더 가깝게 붙어 있거든요. 당시 국제해양법은 대륙붕이 어느 나라와 연결돼 있는지를 기준으로 누구 땅인지 정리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제주도로부터 칠광구까지 한 덩어리로 쭉 이어져 있으니 여기 우리 땅, 이렇게 우길 수 있었던 겁니다. 반면 일본은 거리상으론 훨씬 더 가깝지만 칠광구와 오키나와 사이에 600m 깊이의 거대한 바다 골짜기가 끊어놓고 있거든요.
일본이 우리나라의 개발을 함께하자고 제안해와서 1978년 한일 양국은 7광구를 공동 개발한다는 조약을 맺습니다. 석유가 나오면 반씩 나누자는 내용이었죠. 당시 우리는 국제법적인 근거만 있었지 막상 석유를 탐사할 기술도 돈도 없었으니 일본의 조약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이때부터 7광구의 이름도 JDZ, 한일공동개발구역으로 바뀝니다. 1980년부터 한일 양국이 탐사하고 시추를 시작합니다. 시험적으로 7개 시추공을 뚫었고 3개 시추공에서 적은 양이긴 하지만 석유와 가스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온 국민이 산유국, 이제 부자 나라가 된다는 꿈으로 가득 찼습니다. 제7광구가 검은 진주라는 노랫말의 국민가요까지 나오기도 했으니 말이죠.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1986년 일본이 갑자기 개발 중단을 선언하고 철수해버린 겁니다. 아니 왜 뜬금없이. 그럼 한국 혼자서 개발을 계속하면 안 되나요? 네, 안 됩니다. 1978년 맺은 조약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탐사와 시추는 반드시 양국이 공동으로 수행해야 한다는 조항이 있었거든요. 한국이 단독으로라도 계속 개발하고 싶어도 일본이 안 한다고 하면 할 수 없도록 조약을 맺은 겁니다. 이후 지금까지 34년간 7광구는 시추는커녕 탐사 한번 해보지 못한 채 허송세월 흘려보냈습니다. 그럼 일본은 왜 갑자기 개발 중단을 선언한 걸까요? 표면적으로 내세운 이유는 경제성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노다지일 줄 알았는데 막상 조사해보니 돈 들여 개발할 만큼 경제성이 있진 않더라 하는 거였죠. 그러나 진짜 속셈은 따로 있었습니다. 1982년 유엔 국제해양법이 새로 채택됩니다. 200해리 배타적 경제수역이란 개념이 이때부터 도입됐는데 대륙붕 소유권을 옛날처럼 어느 나라와 연결됐는지 복잡하게 따지지 말고 그냥 중간선 그어서 반씩 나누어 갖자 이렇게 바뀌고 말았습니다. 새로운 해양법에 따라 한국과 일본의 중간선을 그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도를 보면 일본이 다른 속셈이 생기는 게 당연하겠죠. 90% 이상이 일본 영토로 귀속되니까 말이죠. 게다가 1978년 맺은 한일 조약은 영구 조약이 아니라 50년 동안만 유효한 조약입니다. 2028년, 즉 앞으로 8년 뒤 종료됩니다.
땅속에 있는 석유가 어디 도망가는 것도 아닌데 굳이 한국과 공동 개발해서 반씩 나눌 필요가 있겠느냐. 2028년 조약이 종료될 때까지만 기다리면 혼자 다 먹을 수 있는데. 이후 일본은 경제성이 없다는 이유를 내세워 7광구 JDZ 개발을 원천적으로 봉쇄시킵니다. 조약상 한쪽이라도 반대하면 못하게 돼 있으니까요. 우리 정부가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 승부수를 띄운 겁니다. 석유자원 개발에 걸리는 시간을 고려하면 남은 8년도 빠듯하거든요. 일단 우리 외교부가 지난달 일본 외무성에 한국이 개발을 시작하겠다는 입장을 전했고 현재 일본의 응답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과거 전례로 봤을 때 일본이 동의할 가능성은 글쎄요, 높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 경우를 감안하고서라도 우리 정부가 전략을 세우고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어차피 이번이 마지막일 테니까요. 빼앗길 때 빼앗기더라도 한번 싸워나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